안녕하세요, 하린입니다. 오늘 엑스알피 리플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. 리플이 최근에 하락자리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지금 되돌림 구간 만들어주면서 현재 사천사백 원의 가격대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죠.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더리움 신고가 돌파해주고 비트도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해주면서 코인 시장 다시 한 번 더 흐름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대금이 들어와주고 있는 만큼 이 리플코인의 차례가 다시 한 번 더 다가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어찌됐든 간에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하락자리 나올 때마다 절대로 매도할 구간 아니라고, 오히려 매수를 해야 할 구간이라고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었는데요. 이 리플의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플 코인은 하락한다고 해서 세력들이 물량을 절대로 털어내는 코인이 아닙니다. 이 앞전에도요, 고점 찍고 하락 나오는 이 자리에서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들어와 있지 않죠. 세력들은 물량을 털어내는 게 아니라 가격 떨어질 때 다시 한번 더 저점에서 매집을 진행을 하고요. 상승세가 시작되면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주면서 이때는 무려 순식간에 오천 원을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왔었죠. 그리고 정확하게 이때의 패턴이 지금도 나타나주면서 세력들 이미 하락자리에서 매집을 한 차례 끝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 번 더 코인 시장 불장 불어옴에 따라 이더리움 신고가 돌파해주고 이 다음은 바로 이제 알트코인 대장인 리플의 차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살짝 조정을 받는 것 같지만 순식간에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금일 새벽에 추가적인 폭등자리, 이 양봉자리가 띄워질 수밖에 없습니다. 세력들의 매집이 이미 한 차례 끝이 났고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만큼 이 리플코인 순식간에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급등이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벌써 이 리플코인 오늘 새벽에 추가적으로 폭등 나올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렸습니다. 혹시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리플코인 폭등 나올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리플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이 리플코인은요, 이미 세력들의 매집, 눌림 자리에서 끝이 났고요. 저희 역시 절대로 털리지 않아야 될 구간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만큼 지금 구간 역시 아직까지는 늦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세력들 매집한 거래량이 적지만은 않기 때문에 순식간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상승 나와주게 되면 이 장대 양봉 자리로 금일 새벽에 추가적인 폭등이 나와줄 건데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이 리플코인에 대한 폭등 나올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이번에 저 할인이 준비한 메가 종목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이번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. 이번에 정부가 바뀌게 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여러 개 만드는 거 다들 아실 텐데요.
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턴 실제로 엄청나게 폭등 나올 코인들 존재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저희가 미리 준비해야 될 건 반드시 이 국내 증시에 미리 반영이 되어 있는 코인 중에 하나 골라서 매집이 들어가 줘야 하는 건데요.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약 팔천이백억 가량의 입금 공시가 나온 코인이 하나가 있습니다. 현재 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최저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집을 시작한 모습 보이실 텐데요. 저희는 이런 종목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미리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부터 받아가서 이번에 이 수익 구간을 확실하게 만들어 가셔야 하는 건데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반드시 물량 모아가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 대응부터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셔서 정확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도 모든 분들께 해드릴 수는 없어요. 제가 실제로 실시간 대응을 한 분 한 분 직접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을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일상생활도 없어지고 잠을 잘 수조차도 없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딱 선착순 오백 분께만 확실하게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요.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셔서 수익 타점 자리 확실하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번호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메가라고만 남겨주셔가지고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.